동구 수소연료전지 발전소 건립을 둘러싸고 갈등이 계속되고 있는데요. 정부에서 수소연료전지의 안정성과 효율성을 홍보하는 설명회를 처음으로 열었습니다. 주민들은 강하게 반발했지만 물리적인 충돌은 없었습니다. 배상민 기자입니다.
동구 주민 수백 명이 주민행복센터 앞에서 피켓을 들고 연료전지 반대를 외칩니다. 산업통상자원부가 수소, 환경 전문가와 합동으로 개최한 연료전지 주민설명회가 열리는 장소입니다. 주민들은 자신들의 목소리를 듣지 않고 일방적으로 진행하는 설명회를 규탄하며 발전소 건립 원천 무효를 주장했습니다.
발전사업 허가를 위해서 각종 규제를 다 완화시키고 주민 수용성을 반영하지 않아도 허가를 내줘버렸습니다. 주민 수용성이 반영되지 않은 이 발전사업 허가는 원천 무효입니다.
설명회에선 현 정부의 핵심 에너지 정책인 수소경제, 이를 활용한 연료전지의 안전성과 효율성을 강조합니다.
탱크도 없습니다. 그러고 수소 연료전지 차량과 같은 압력도 걸리지 않습니다. 그냥 우리가 가정에서 가스레인지를 쓰는 LNG를 가지고 와서 연료전지로 만들어서 전기와 그 다음에 열을 생산을 합니다.
설명회에 참석했던 반대 주민들은 이에 반발하며 집단으로 퇴장했습니다. 우여곡절 끝에 다시 진행된 설명회. 수소연료전지는 가동률이 90%에 이르고 발전소 공간도 태양열의 200분의 1, 풍력의 400분의 1에 불과해 효율성이 높다고 말합니다. 이어 지난 20년간 전 세계에서 1000메가와트 규모의 연료전지가 사고 없이 안정적으로 운영되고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미국과 캐나다의 안전관리 기준도 엄격합니다. 그거보다 더 엄격한 기준을 우리나라에도 만들어서 우리는 그 기준에 맞춰서 연료전지를 제작하고 운전하고 있습니다.
3년 가까이 가정에서 연료전지를 쓰고 있다는 주민은 별 문제 없이 쓰고 있다며 전기요금이 절반 이하로 줄어 만족한다고 말합니다.
처음에 이제 전기세가 35만 원에서 40만 원 정도 나와갖고 이거를 하게 됐어요. 하게 됐는데 지금은 전기세가 한 12만 원에서 15만 원 정도 나오고, 그리고 가스는 뭐 누출되거나 그런 거는 전혀 없어요. 그리고 냄새가 난다거나 그런 것도 없습니다.
티브로드 뉴스 배상민입니다.